안녕하십니까, 닥터비트맨입니다. 네, 오늘 암호화폐 시장에서 정말 놀라운 일들 연달아 터지고 있습니다. 이 비트코인이 드디어 구글을 제치고 전세계 자산 시가총액 5위에 올라섰고, 동시에 알트코인들이 일제히 폭등하면서 2021년 이후 최대 규모의 상승장 펼쳐지고 있습니다. 특히나 주목할 점은 단순히 가격만 오르는 것이 아니라 기관 투자자들의 참여도가 급격히 증가하고 있다는 건데요. 이 코인베이스에서 비트코인 기관 거래량이 75%를 기록했다라는 데이터가 이를 증명하고 있습니다. 현재 시장 분위기를 한마디로 표현하면은 광풍이다라고 할 수가 있는데, 미국 경제 매체 CNBC의 짐 크레이머마저 미 증시가 매수자의 천국이라고 표현할 정도로 강력한 매수 열기가 지속되고 있습니다. 지금 12만 4천 달러에서 조금 하락했다고 하락장이니 뭐니 이런 말 할 때가 아니라는 거죠. 네, 오늘 영상을 통해서 여러분들은 현재 암호화폐 시장에서 벌어지고 있는 패러다임의 전환의 핵심을 파악하실 수 있을 겁니다. 이 비트코인이 어떻게 글로벌 자산으로서의 지위를 확고히 했는지, 솔라나가 왜 300달러까지 갈 수 있는지에 대한 구체적인 근거를 제시해드릴 예정인데요. 또한 제가 이전부터 계속 언급해왔던 XRP 생태계 이 DXRP 프로젝트가 드디어 주목받기 시작한 이유와 불리시의 뉴욕 거래소 상장이 암호화폐 업계에 미칠 파급 효과까지 심도 있게 분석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본격적으로 내용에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러한 강력한 상승장의 핵심에는 바로 비트코인의 전 세계 자산 시가총액 5위 등극이 있습니다. 현재는 아쉽게도 소폭 가격이 하락했기 때문에 다시금 6위로 내려왔지만, 이 장중에 비트코인 시가총액이 2조 4,600달러를 기록하면서 구글을 제치고 전 세계 자산 시가총액 5위에 올라섰습니다. 이는 단순한 숫자 변화가 아니죠. 이 비트코인이 세계에서 다섯 번째로 가치 있는 자산으로 인정받았다라는 뜻입니다. 현재 순위를 보면 금과 엔비디아, 마이크로소프트, 애플 다음이 바로 비트코인인데, 이제 비트코인이 글로벌 기술 기업들과 어깨를 나란히 하고 있는 겁니다. 그렇다면 이런 놀라운 상승의 핵심 동력 과연 뭘까요? 이 바로 기관 투자자들의 공격적인 매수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이 카프리올 인베스트먼츠의 찰스 에드워즈가 공개한 데이터를 보면 정말 놀라운데요. 이 코인베이스에서 기관 투자자들의 비트코인 수요가 일일 채굴량의 무려 600%를 초과했습니다. 이는 공급량을 훨씬, 훨씬 뛰어넘는 수요가 발생하고 있다는 것을 의미하는데, 여기서 더욱 주목할 점은 기업 재무부들이 하루에 810 비트코인을 추가로 매수했다라는 건데요. 이는 기업들이 비트코인을 단순한 자산이 아니라 장기 보유 자산으로 인식하고 있다라는 강력한 신호입니다. 이런 데이터들이 보여주는 건 현재 비트코인 시장에서 벌어지고 있는 이 교과서적인 공급 부족 현상입니다.
이 비트코인의 하루 채굴량은 약 900개 정도인데요. 기관 투자자들만으로도 이에 이제 6배에 달하는 수요를 만들어내고 있습니다. 여기에 이 개인 투자자들의 수요까지 더해지면 공급 부족은 더욱 심화가 되는데요. 특히나 비트코인 ETF들의 순유입이 지속되고 있는 상황에서 이러한 불균형은 가격 상승의 강력한 원동력이 되고 있습니다. 이 경제학의 기본 원리인 수요와 공급 법칙이 비트코인 시장에서 완벽하게 작동하고 있는 셈입니다. 이처럼 공급 부족이 지속되고 있는 가운데 비트코인의 시가총액 5위 등극이 단순한 가격 상승을 넘어서 제도권 진입의 가속화를 의미합니다. 전 세계에서 다섯 번째로 가치 있는 자산이다라는 타이틀, 아직 비트코인을 인정하지 않았던 기관들에게도 강력한 설득력을 제공하기 때문이죠. 이미 마이크로스트래티지, 테슬라 같은 기업들이 비트코인을 재무 전략에 포함시켰는데 이제는 더 많은 기업들이 이러한 움직임에 동참할 가능성이 높아졌습니다. 특히나 금리 인하 기대감이 커지는 상황에서 인플레이션 헤지 자산으로서의 비트코인 역할이 더욱 주목받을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제도권 진입과 함께 또 다른 중요한 의미의 경우는 바로 심리적 임계점을 돌파했다라는 겁니다. 이 많은 투자자들이 비트코인이 정말로 글로벌 자산으로 인정받을 수 있을까라는 의구심을 가지고 있었는데요. 이제 구체적인 숫자로 그 답을 제시했습니다. 구글을 제치고 5위에 올라선 것은 단순한 투기 자산이 아니라 실질적인 가치를 인정받았다라는 증거입니다. 이러한 성과는 아직 비트코인에 투자하지 않은 개인 투자자들과 기관들에게도 강력한 FOMO를 불러일으킬 것으로 예상되는데 이는 곧 추가적인 상승 동력으로 작용할 가능성이 높습니다. 비트코인이 이렇게 강력한 상승세를 보이는 가운데 알트코인 시장에서 또한 놀라운 움직임이 나타나고 있습니다. 그 중심에 바로 솔라나가 있는데 이 하루 만에 13% 급등하며 200달러 돌파했습니다. 이는 단순한 가격 상승이 아니죠. 솔라나 네트워크의 실제 사용량이 폭발적으로 증가하고 있다는 것을 의미하기 때문인데요. 이 스테이블 코인 거래량이 하루 12억 달러로 4개월 만에 최고치를 기록했고 이 네트워크 수익도 하루 16만 3,400달러를 기록하며 8월 중 가장 높은 수준을 나타냈습니다. 이는 솔라나가 투기적 상승이 아니라 실사용 기반의 건전한 상승을 하고 있다라는 중요한 증거입니다. 네, 솔라나의 이러한 성장을 더욱 자세히 들여다보게 되면 이 뒷받침하는 on-chain 데이터들이 정말 놀랍습니다. 이 활성 주소 수가 380만 개로 최근 대비 뚜렷한 증가세를 보였고 하루 거래 건수 1억 60만 건을 기록했습니다. 이를 계산해 보면 사용자당 평균 26건의 거래가 이루어졌다라는 건데 이는 솔라나 네트워크가 단순히 토큰 거래뿐만 아니라 DeFi, NFT, 게임 등의 다양한 용도로 활발히 사용되고 있다는 것을 보여주는 거죠. 특히나 저렴한 수수료와 빠른 처리 속도 덕분에 소액 거래까지 활성화되고 있어서 실제 사용성 면에서 다른 블록체인들을 압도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이런 강력한 펀더멘탈을 바탕으로 기술적 분석 관점에서 솔라나의 300달러 도달 가능성을 한번 살펴보도록 할 텐데, 현재 솔라나의 경우는 0.5 피보나치 구간인 195.5달러 저항선을 성공적으로 돌파했습니다. 이 구간은 지난 7월에 두 차례나 하락 전환을 유발했던 강력한 저항 구간이었는데요. 이번에는 강한 매수세로 뚫어냈다라는 점에서 의미가 큽니다. 이 다음 저항선은 219달러 이후 252달러와 296달러가 최종 관문으로 남아 있습니다. 특히나 252.91달러는 과거 여러 차례 가격 반락을 일으킨 주요 구간인데요. 이를 돌파할 경우에 이 300달러 돌파 가능성이 크게 높아질 것으로 보입니다. 이 솔라나의 300달러 도전이 단순한 희망사항이 아닌 이유는 바로 on-chain과 off-chain 수요가 모두 강세를 유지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이 네트워크 지표들이 현재 성장 궤도를 유지한다라면 기술적 저항선들을 한 차례로 돌파해 나갈 충분한 모멘텀을 확보하고 있습니다. 더욱 중요한 건 솔라나가 단순히 가격 상승에만 의존하는 것이 아니라 실제 생태계 성장과 함께 상승하고 있다라는 점인데, 이는 지속 가능한 상승의 핵심 요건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솔라나의 이런 강력한 움직임, 사실 더 큰 흐름의 일부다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바로 알트코인 전체에 대한 관심이 폭발적으로 증가하고 있다라는 건데요. 이 구글 트렌드 데이터에 따르면 이더리움과 알트코인에 대한 구글 검색량이 2021년 이후 최고 수준을 기록했습니다. 이게 단순한 우연이 아닌데 과거 2018년과 2021년에도 알트코인 검색량이 급증한 적이 있었는데요. 2018년에는 비트코인 급등 후 ICO 붐이 일었고 2021년에는 디파이, NFT, 이더리움 등 대형 알트코인이 주목을 받으면서 검색량이 정점을 찍었습니다. 현재 상황은 이런 과거 사례들과 매우 유사한 패턴을 보이고 있는데요. 이번 알트코인 열기의 특별한 점은 바로 제도권 관심 또한 이제 함께 폭발하고 있다라는 겁니다. 미국 규제 당국 2025년 상반기에만 최소 31건의 알트코인 ETF 신청을 접수했습니다. 특히나 이 카나리 캐피털이 제안한 이 수이 현물 ETF가 승인될 경우 미국 최초의 수이 ETF가 될 가능성 높습니다. 블룸버그 인텔리전스는 솔라나, 리플, 라이트코인 ETF 승인 확률을 무려 95%로 전망하고 있고 도지코인, 에이다, 폴카닷 등 다른 알트코인 ETF도 90% 이상의 승인 가능성을 보이고 있습니다. 이는 알트코인들이 제도권 투자 상품으로 인정받을 준비가 되었다라는 것을 의미하는데요. ETF 신청 급증과 함께 주목해야 할 또 다른 흐름의 경우는 기업들의 이 재무 전략에 있어 알트코인들이 점점 더 중요해지고 있다라는 점입니다. 이 메타플래닛, 비트마인, 샤프링크 게이밍 등은 이더리움을 주요 보유 자산으로 추가하고 있고 staking을 통해 추가 수익을 창출하는 방식도 도입하고 있습니다. 최근 체인링크도 체인링크 리저브를 이제 출시하면서 네트워크 장기 지속 가능성을 위한 새로운 토큰 관리 시스템을 도입했습니다. 이런 움직임들은 기업들이 알트코인을 단순한 투기 자산이 아니라 실제 사업 운영과 연결된 전략적 자산으로 보기 시작했다라는 것을 보여줍니다.
이러한 제도권과 기업들의 관심 증가는 실제 가격에서 나타나고 있는데요. 이더리움이 최근 7일간 무려 30% 이제 상승하며 연초 대비 78% 상승했습니다. 다른 주요 알트코인들도 놀라운 상승세 보여주고 있는데 XRP는 10%, 솔라나 19.3%, 수이는 15%, 체인링크의 경우는 43%나 상승했습니다. 이는 단순히 일시적 상승이 아니라 알트코인 전반에 대한 시장의 평가가 근본적으로 변화하고 있다는 걸 시사하게 되는 거죠. 이런 알트코인 상승장에서 특히 주목해야 할 것이 바로 이 리플 XRP 생태계입니다. 이 비트코인과 이더리움이 사상 최고가를 갱신한 가운데 최근 60일 동안 60% 이상 상승하며 두각을 나타낸 리플이 주목받고 있는데요. 이는 단순한 가격 상승 이상의 의미를 갖습니다. EVM sidechain 통합 등 업그레이드를 거친 XRP 레저가 실물자산 부문에서 2억 달러 이상의 규모와 월 34%의 성장률을 기록했기 때문입니다. 이는 XRP가 단순한 송금 토큰을 넘어서 실제 금융 인프라로 발전하고 있다라는 것을 보여주는 중요한 지표입니다. 바로 이런 XRP 생태계의 성장 속에서 제가 이전부터 계속 언급해왔던 프로젝트가 드디어 주목받기 시작했습니다. 바로 DXRP 프로젝트인데요. 이 확장성과 보안성, 규제 친화성을 갖춘 XRP 레저 DeFi 생태계에서 핵심 역할을 맡을 프로젝트로 부상하고 있습니다. 이 DXRP는 XRP 레저 생태계를 위해 설계된 첫 번째 고성능 탈중앙화 거래소인데요. 이 사전 판매 시작 몇 달 만에 현재 450만 달러 이상 모금했고 IDO 물량의 약 75%가 이미 판매되었습니다. 이런 성과는 제가 예상했던 대로 XRP 생태계에 대한 투자자들의 관심 폭발적으로 증가하고 있다라는 것을 보여줍니다. 제가 DXRP를 주목했던 이유는 바로 차별화된 기능들 때문인데요. DXRP는 XRP 레저 커뮤니티의 대표 거래 허브를 목표로 자동화 마켓 메이커와 오더 북 거래를 결합하고 고급 유동성 공급 시스템과 토큰 보유자 이 투명 투표 시스템을 제공합니다. 이번 IDO에는 이제 4,500명, 여기 4,500명이라고 써 있지만 현재 거의 6,800명 이상이 참여를 했습니다. 초기 투자자들에게는 동적 수수료 메커니즘, 프리미엄 유동성 풀 접근권과 할인 거래 슬롯, 프리미엄 거래쌍 경매 등 차별화된 혜택이 제공되는데 현재 DXRP 토큰은 가격당 0.06449달러이고 이제 상장가는 무려 0.35달러로 책정되어 있기 때문에 상당한 상승 잠재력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 DXRP의 tokenomics 또한 이제 설계 매우 인상적인데요. 이 유동성 공급자, 트레이더, 기관 투자자, XRP 레저, DeFi 플랫폼 모두를 위한 안정적 생태계를 구축하는 유틸리티 중심 전략을 표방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이 프로토콜은 최적화된 유동성 집계를 위해 LP 토큰 보유자에게 수수료 경매, 거버넌스 권한, 독점 거래풀의 사전 접근 권한을 제공합니다.
이 DXRP가 이런 주목을 받는 배경에는 XRP 레저 생태계의 전체 급성장이 있습니다. XRP 레저 온체인 TVL이 8개월 만에 2천만 달러에서 무려 1억 달러로 5배나 증가했는데요. 이는 생태계에 대한 관심과 자금 유입이 얼마나 폭발적인지를 보여줍니다. DXRP는 2025년 4분기 출시와 함께 XRP 생태계 DeFi 성장의 주요 도구로 자리매김할 전망인데요. 이는 제가 지속적으로 강조해왔던 XRP 생태계의 잠재력이 드디어 현실화되고 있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현재 DXRP의 경우는 IDO를 진행 중이죠. DXRP 관련 분석 영상은 현재 오른쪽 상단에 나오는 카드를 클릭하시거나 고정 댓글에 있는 링크를 클릭하시면 확인하실 수 있으니 참고 부탁드립니다. 이런 복잡한 상황 속에서 전통 금융 전문가들은 어떻게 보고 있을까요? 이 CNBC의 매드머니 진행자 짐 크레이머는 현재 미국 주식시장이 닷컴 버블 이전을 떠올릴 정도로 강한 매수 열기가 있고 이런 추세가 지속될 것이라고 전망했습니다. 크레이머는 미 증시는 매수자의 천국이라며 앞으로도 이런 상황이 계속될 가능성이 크기 때문에 익숙해져라 라고 투자자들에게 조언했는데요. 이 크레이머는 현재 인수합병과 IPO, 깜짝 실적 호재 등 다양한 분야에서 돈을 벌기 위한 광란의 질주가 발생하고 있다라고 진단했습니다. 네, 지금까지 살펴본 내용들을 종합해 본다라면 현재 암호화폐 시장은 여러 긍정적 요인들이 동시에 작용하는 완벽한 상승 환경을 맞이하고 있습니다. 비트코인의 장중 시가총액 5위 등급과 기관 투자자들의 공격적인 매수, 알트코인들에 대한 관심 폭발, ETF 승인 기대감, 그리고 금리 인하 전망까지 모든 것이 긍정적으로 딱딱 맞아 떨어지고 있습니다. 특히나 솔라나, XRP, 이더리움 등 주요 알트코인들이 각각 고유한 성장 동력을 바탕으로 상승하고 있기 때문에 단순한 투기적 상승이 아니라 펀더멘탈 기반의 건전한 상승으로 평가가 됩니다. 이 불리시의 성공적인 상장 또한 암호화폐 기업들의 제도권 진입이 본격화되고 있다라는 신호이기도 하죠. 네, 오늘 영상을 통해 현재 암호화폐 시장에서 벌어지고 있는 역사적인 변화들을 함께 살펴보았습니다. 비트코인이 전 세계 5위 자산으로 올라선 지금 우리는 정말 새로운 시대의 문턱에 서 있는 것 같습니다. 2021년 상승장과는 다른 양상으로 전개되고 있는 이번 상승장에서 여러분들은 어떤 전략 가지고 계신가요? 특히나 오늘 다룬 솔라나의 300달러 도전과 DXRP의 성장 가능성, 그리고 각종 알트코인 ETF 승인 기대감 중에서 어떤 부분이 가장 흥미로우셨는지 댓글로 알려주시길 바랍니다. 또한 제가 놓친 중요한 포인트가 있다면 언제든지 공유해 주시기 바랍니다. 여러분의 다양한 관점과 의견이 채널을 더욱 풍성하게 만들어줍니다. 그럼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